오늘도 많이 참으셨죠. 별일 아닌 것 같은데도 가슴이 괜히 먹먹해지는 순간이 있었나요? 내가 왜 이렇게까지 힘들지? 이렇게 혼자 참고 넘긴 마음이 오늘도 하나쯤은 있었을 거예요. 하루 버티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무에게도 나 오늘 좀 힘들었다, 솔직하게 말 못했더라도 지금 이 시간만큼은 그 마음을 살짝 내려놓으셔도 괜찮아요. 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자주 느끼게 되죠. 아침에 일어나려면 예전보다 힘이 더 필요하고 일어나서 한 걸음 내딛는 것조차 가끔은 작은 결심이 필요합니다. 여기저기 쑤시고 아픈 데는 늘어가고 병원 가는 일도 하나둘씩 많아집니다. 약 봉투는 두꺼워졌는데 가족 걱정할까봐 괜찮다 하고 웃어 보인 날이 더 많으셨을 겁니다. 속으로는 나도 좀 쉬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면서도 늘 누구 걱정을 먼저 하느라 정작 내 마음은 제일 마지막 순서로 밀려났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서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지금까지 정말 오래, 정말 열심히 살아오셨기 때문에 몸이 이제야, 이제 조금 쉬어가자 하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우리 잠깐 호흡부터 같이 해볼까요? 코로 천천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잠시 머금었다가 입으로 부드럽게 천천히 내쉬어 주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소리를 조용히 느껴보셔도 좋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오늘 있었던 일도 내일에 대한 걱정도 잠시 옆으로 내려놓으셔도 정말 괜찮습니다. 가끔은 자식이나 손주를 떠올리면 마음이 서늘해질 때가 있지요. 예전보다 연락이 뜸해지고 찾아오는 날도 줄어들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귀찮은가? 내가 뭘 잘못했나? 전화기를 한 번 더 바라보게 되고 문자 알림에 괜히 가슴이 철렁할 때도 있죠. 하지만 그 서운함과 그리움은 조금도 잘못된 마음이 아닙니다. 그만큼 사랑이 크고 함께했던 시간이 소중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생기는 마음입니다. 서운하다는 건 아직 마음에 따뜻함과 애정이 살아있다는 뜻이니까요. 거울을 보다 보면 예전 얼굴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죠. 주름이 늘고 흰머리가 많아진 나를 보면서 괜히 한숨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사진 찍는 것도 점점 줄어들고 모임에서 사진 찍자고 하면 한 발 물러서게 될 때도 있죠. 하지만 그 주름 하나하나가 당신이 버텨온 세월이고 가족을 사랑하고 걱정하고 양보하고 살아온 날들의 기록입니다. 지금의 당신 얼굴은 고생만 한 얼굴이 아니라 많이 사랑하고 많이 견뎌낸 얼굴이에요. 사람들은 쉽게 말합니다. 나이 들면 다 그래요. 이제 내려놓고 살아야죠. 말은 맞는 것 같은데 듣고 나면 마음이 더 허전해질 때가 많죠. 당신이 느끼는 불안함, 외로움, 억울함은 유난이라서가 아니라 평생 남을 먼저 챙기며 살아온 사람이 당연히 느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괜찮습니다. 지금의 나를 굳이 탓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 이렇게 예민해졌지? 왜 이 정도에도 서운하지? 이렇게 자신을 깎아내릴 필요 정말 없어요. 오늘만큼은 이렇게 마음속으로 살짝 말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나도 힘들었다. 나도 외로웠다. 그래도 여기까지 잘 버텼다. 이 말을 하는 순간 당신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이제라도 나 스스로의 편이 되어주는 첫걸음이 됩니다. 그동안은 내 마음을 돌보는 일이 항상 뒷순위였다면 오늘 이 시간만큼은 1순위 자리에 나 자신을 올려두셔도 괜찮아요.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셔 볼까요? 들이마시면서는 괜찮아, 내쉬면서는 여기까지 잘 왔어. 이렇게 속으로 조용히 따라 해보셔도 좋습니다. 오늘 아무도 이 말을 해주지 않았다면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제가 대신 전해드릴게요. 당신 정말 잘 버티셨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잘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조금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건강 걱정도, 자식 걱정도, 앞날에 대한 두려움도 지금 이 밤에 전부 해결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은 그저 오늘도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만 살며시 안고 계셔도 충분합니다. 내일을 완벽하게 살지 않아도 되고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내일 하루 지금보다 조금 덜 미워하고 조금 더 나를 이해해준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잘하고 계신 거예요. 눈꺼풀이 조금씩 무거워진다면 그 느낌 그대로 몸을 맡겨보세요. 어깨에 들어간 힘을 천천히 내려놓고 등과 허리, 팔과 다리, 발끝까지 힘 빼도 괜찮다는 말을 조용히 전해주는 겁니다. 이제는 몸을 지탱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누군가의 부모, 누군가의 어른이 아니라 그냥 한 사람으로서의 당신만 남아있어도 좋습니다. 당신은 오늘도 충분히 잘 해내셨고 여기까지 버텨온 것만으로도 이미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제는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해 편안하게 쉬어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조금 내려놓고 편안하게 부드럽게 푹 쉬셔도 괜찮습니다. 좋은 꿈 꾸시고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랍니다.